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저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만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십오 절, 십삼 절입니다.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아멘. 예, 성막, 예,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예, 모세에게 주시고 또 백성들과 함께 예, 구체적으로 성막이 만들어지는 예, 장면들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성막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도 읽으셨지만 아마 읽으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하는 예, 막연한 어떤 생각들이 들 수도 있겠다라는 예, 그런 염려가 좀 생기기는 합니다. 예, 모형을 글로 썼기 때문에 예, 그것을 이렇게 어떤 형상으로 예, 이미지화하는 것이 예, 쉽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설계도와 또 이후에 백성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는 이 장면들을 통해서 성막의 모형들을 좀 머릿속에 잘 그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에, 어제는 에, 지성소와 성소, 에, 그 어, 안쪽에 있는 에, 성막의 한 부분들을 또 에, 성전의 성막의 기물들을 만들었다고 하면, 오늘 본문은 에, 성막뜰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성막 그림을 보신 분들은 머릿속에 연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성막은 그 중심에 지성소와 성소가 있고, 그리고 울타리가 주변에 쳐지죠. 그 울타리를 만드는 장면이 구 절 이하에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문을 이제 울타리를 열고 들어가서 첫 번째로 만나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그 번제단을 만드는 장면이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번제단 다음에 나오는 것이 물두멍이지요. 예, 그 물두멍을 팔 절 한 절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성소로 들어가는 그 문이 보여지게 되는 그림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뜰, 백성들이 주로 또 제사장들과 함께 제사를 지내는 이 뜰의 모습을 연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이 이 뜰에서 번제단인데요. 오늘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은 번제단을 이렇게 만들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번제단에서 무엇을 할까요? 백성들이 제사장들과 함께 자신의 지은 죄를 제물을 통해서 회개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사역들에 대해서 헌신을 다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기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 곳이다, 하나님을 백성들이 만나는 곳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번제단이죠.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도 만나고, 또 한편으로는 백성들도 함께 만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제사를 지내러 와가지고 백성들을 만나서 함께 교제도 하고, 또 그런 일들을 그 뜰에서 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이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오늘 이 땅의 교회의 모습과 유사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예배를 드리러 온 성도님들 간에 인사도 하고 또 교제도 하고 그 나눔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그런 은혜를 나누기도 하죠. 이 성막의 뜰은 어찌 보면 은혜의 장소, 기쁨의 장소, 또 만남의 장소, 그런 많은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는 곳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참 요즘 안타까운 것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런 교제가 너무 많이 사라졌다 하는 것이죠. 뭐 전도를 하고 그렇게 밖으로 무엇인가 하는 일들 뿐만 아니라 찬양대도 서지도 못하고 점심을 먹고 함께 교제했던 일도 못하고, 그리고 또 점심 먹은 후에 잠깐 잠깐씩 성도들을 만나서 교제하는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 문득 그런 염려가 됩니다. 벌써 한 이제 이 년 가까이 이 코로나 시대를 가면서 혹시 그런 교제를 잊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죠. 물론 다시 시작하면 또 그런 모습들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그런 시간들이 길어지다 보니 그런 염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공동체는 중요한 기능이 예배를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성도들은 또 서로 교제를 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유기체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 기능들을 함께 나누고 또 그 가운데에서 서로 믿음이 자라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이 좀 기도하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성막들에 모여서 교제하고 예배하고 제사를 지내면서 함께했던 그 모습들을 좀 상상하시면서 빨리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교회마다 이런 교제와 또 나눔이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좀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이 한마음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번제단을 바로 지나면요, 물두멍이 등장을 하죠. 물두멍은 쉽게 말하면 놋으로 만든 대야입니다. 놋대야죠. 이런 팔 절 말씀을 좀 가서 한번 보실까요? 아주 짧게 한 구절로 되어 있는데 오늘 이 팔 절 말씀을 좀 더 잘 이해하려면 삼십 장에 하나님께서 이 놋대야를 어떻게 만들어라 하는 내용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팔 절 말씀을 좀 가서 그냥 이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한 줄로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죠. 예, 놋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재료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거울이기 때문에 뭐 비치는 기능도 같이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물두멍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물입니다. 물. 그렇죠. 물을 담아두는 대야죠. 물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씻는 기능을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자기 몸을 구별하는 일을 하는 곳이 바로 이 물두멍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 부분을 읽을 때 물두멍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삼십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여기 보면 물로 씻어라, 이게 물두멍의 아주 중요한 기능이죠. 물이 담겨져 있어서 제사장들이 자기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가장 먼저 씻고 수족을 씻으며 정결하게 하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도 거룩해야 한다 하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만들게 하셨고 또 그 일을 제사장들이 직접 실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제가 터키로 예, 단기 선교를 갔을 때 예, 이슬람 사원에 예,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예, 거기 가면 예, 성전에 예, 들어가기 전에 이 입구에 수도가가 쫙 늘어서 있습니다. 수도꼭지죠. 제가 간 곳은 굉장히 큰 사원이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수도꼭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뭐라는 것일까요? 예, 손발을 씻는 것입니다. 물론 정확히 뭐 발까지 씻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그 사원에 들어가기 전에 마치 물두멍처럼 예, 손을 씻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조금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물론 그것이 그들의 뭐 죄악들을 다 씻는 것은 아니겠지만, 음, 그래도 뭔가 예, 의식적으로라도 아, 내가 죄를 씻고 사원에 들어간다 하는 생각을 갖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죠.
오늘 물두멍은 이 제사장들이 자기의 몸을 먼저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일을 감당해야 한다 하는 생각들을 갖게 하는, 그리고 그 일을 실천하는 곳이었습니다. 위치가 아주 중요하죠. 예, 위치가 어떻습니까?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이 있고 물두멍 바로 다음에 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가 있죠. 그러니까 번제단을 할 때에도, 번제단에서 일을 할 때에도, 또 성소 안에 들어가서 일을 할 때에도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수족을 씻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은 신약 성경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실제적으로 수족을 씻지는 않지만 거룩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해야 한다 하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에 가보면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사실 이 말씀을 잘 보면요, 저는 오늘 이 물두멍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손발을 씻지는 않지만 그의 영혼을 깨끗게 하는 모습이죠. 어떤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제단에 와서 제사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려고 하다가 보니 아, 형제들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을 생각이 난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 상태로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가서 먼저 화목하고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인가요? 회개죠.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라 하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된 사람들입니다. 예, 깨끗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이런저런 죄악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씻어내야 하죠. 우리 안에도 영혼의 물두멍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있습니다. 예, 베드로가 자기의 손도 머리도 좀 씻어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예, 그러니까 우리 몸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지만 예, 발을 씻는 일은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저런 죄의 모습들을 회개하는 모습을 간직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영원토록 지켜라고 성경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시대를 보면요, 네, 회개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이제 산기도, 뭐 기도원 참 많이 다녔었는데요. 그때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면 성도님들이 참 많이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장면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장소적으로 그렇게 마음껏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의 모습들을 좀 보시면 점점 회개가 사라지죠. 그냥 피상적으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것을 붙잡고 씨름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 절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어떻게 말씀합니까? 물로 씻어서 죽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을 훼손하면 죽음으로 그것을 갚았죠. 예, 제가 이것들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만큼 이 거룩이 너무너무나 중요한데 예, 우리가 점점 회개를 상실해가고 있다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 심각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반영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라기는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모습들을 내어놓을 때는요, 가장 먼저 회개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나오셔가지고 딱 앉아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회개하는 일입니다. 가정에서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골방 기도를 하신다라고 할 때에도 가장 먼저 회개를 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회개는 어떻게 나옵니까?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면 회개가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지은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회개한다는 말은 돌아본다는 얘기입니다. 아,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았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모습으로 또 하루를 살고 나왔나? 여러분들 어제 새벽 예배를 하고 하루를 지내고 새벽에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 주간, 아니 하루 동안 여러분 어떤 생각, 어떤 모습으로 사셨나요? 내 입술은 또 어떤 또 잘못들을 했을까? 잠시라도 돌아보면서 혹시 그것들이 생각나면 두리뭉실하게 용서해 주십시오가 아니고 구체적으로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의 물두멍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리는 것은 이 물두멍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간직하셔야 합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눈으로 보이는 수도 앞에서 자기의 손을 씻기도 하지만 예, 그런 외형적인 모습이 아닐지라도 내가 늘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죄를 먼저 회개해서 용서받고 거룩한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로 서야겠다라는 다짐을 우리 모두, 모두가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오늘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제 성막이 거의 다 완성이 되어 합니다. 이제 뜰까지 만들었으니 일반적인 모습들을 다 갖추게 된 것이죠. 이제 이후에 제사장들이 옷을 만드는 장면도 나오고요. 예, 여러분들 성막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설계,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자원해서 백성들의 헌신과 섬김으로 성막이 만들어져 갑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해보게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받은 말씀으로 성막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이 얼마나 피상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가로 몇 규빗, 세로 몇 규빗, 뭐 금으로 도금하고 또 놋으로 만들고 조각못을 어떻게 하고, 하지만 그것들을 하나하나 말씀대로 만들어가면서 무엇이 만들어지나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번제단이 딱 눈앞에 나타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뭔가 그냥 머릿속에서 구상하고 있던 일들, 그것이 구체적으로 결과물로 나타날 때 여러분 안에 어떤 마음이 생기나요? 아이고 슬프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죠? 성취감, 기쁨, 감사 이런 것들이 생겨납니다. 예, 추상적인 무엇인가가 확실하게 드러날 때죠. 아마 백성들도 하나하나씩 하나님 말씀하신 기물들을 만들어가면서 아마 그런 기쁨을 만들, 어, 맛보지 않았을까요? 예, 눈에 보이는 떡상이 만들어지고 또 성막의 기둥들이 세워지고 또 휘장들이 만들어지고 번제단이 만들어지고 물두멍이 만들어지고, 예, 그렇게 어떤 모습들을 갖춘 하나하나의 성적, 성막 기물들이 만들어질 때 아마 그들은 몹시 기뻐하고 행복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예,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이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들이 아닐지라도 교회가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성경 말씀으로 주어진 그런 비전들이 있죠.
그 꿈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기쁨을 오늘 성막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저는 그런 기쁨들을 많이 기대하고 또 그것들을 소망하면서 살게 되는데요. 물론 그런 기쁨들을 직접 맛보기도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성도님들의 모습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이 하나씩 하나씩 형성되어 갈 때죠. 그리고 교회가 그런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마치 성막의 모양들이 갖추어지는 기쁨을 맛보는 것처럼 말이죠. 교회는 그렇게 만들어져 가고 또 그렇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 기쁨들을 함께 맛볼 수 있을 때에 우리가 하는 사역도 또 우리가 하는 섬김도 더 힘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어제도 교회 나왔는데 우리 집사님들이 열심히 이곳저곳을 막 수리하고 있더라고요. 예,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깨지고 어그러지고 고장난 것들을 수리하고 고치는 일은 뭔가 예, 어그러진 것들을 바로잡는 모습들이죠. 예, 그런 모습들 가운데에 기쁨이고 감사가 생겨납니다. 그것은 참여한 자들만 느낄 수 있는 은혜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성막 모습을 좀 살피면서 나도 성막을 짓는 자리에 참여해야겠다라는 좀 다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구경꾼들이 아니고 이 일에 동참하는 것은 특별한 은혜와 기쁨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고 하면 우리 모두도 그냥 외부에서 야, 성막이 잘 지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박수만 치는 사람들이 아니고 성막을 만드는 곳에 직접 뛰어들어서 나의 힘, 나의 재능, 나의 모든 것들을 바쳐서 그 일을 함께 이뤄가면서 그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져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예, 내가 얼마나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할지, 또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어떤 교제를 나눠야 할지, 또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예, 이 기도 제목들 가운데에 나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져가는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에 함께 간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짓고 있는 모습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냥 머릿속에만 있던 글로만 주어졌던 그런 도형들이 실제 물건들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질 때 그들이 누렸을 기쁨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도 이 기쁨이 맛보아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면류관교회의 소망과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일에 함께 동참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게 하시고 그 만들어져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영혼의 물두멍을 하나씩 다 간직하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하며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우리 안에 많은 믿음의 교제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성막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나눴던 것처럼 우리도 그 교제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하루속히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우리 각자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삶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해결받는 기도의 능력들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고삼 수험생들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어진 시간 최선을 다하여 건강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